그리고 이 자리에 함께한 모든 분들, 오늘 우리는 서해 수호날을 기념하기 위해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이천이 년 유월 이십구일 제이 연평해전에서 순직한 여섯 분의 신위와 이천십 년 삼월 이십육일 백령도 근해에서 작전 임무 수행 중 북한 어뢰 공격에 의해 마흔일곱 분의 소중한 목숨이 희생된 천안함 피격, 당해년 십일월 이십삼일 기습적인 연평도 일대에 대한 포격 도발로 순직한 두 분의 신위를 포함한 총 쉰다섯 분의 신위에 대한 추모와 넋을 기리고 그들의 정신을 결코 잊지 않기 위해 추모의 날을 제정하여 매년 삼월 넷째 주 금요일에 기념식을 하고 있습니다.
예, 조금 앞이 안 보여서 조금 화면을 당겨봤습니다.
오늘 우리는 새해 수호날을 맞이하여 조국의 평화와 안전을 위해 목숨을 바친 영웅들의, 영웅들을 추모하는 뜻깊은 자리입니다. 서해는 우리의 소중한 영토이자 평화의, 평화와 번영의 바다입니다. 그러나 그 평화를 지키기 위해 얼마나 많은 이들이 희생을 감내해야 했는지 우리는 결코 잊어서는 안 됩니다.
네, 괜찮습니다.
오늘 이 자리를 빌어 우리는 다시 한번 결의를 다집니다.
화이팅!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서해 평화와 안전을 지키기 위해 국민 모두가 하나가 되어야 합니다.
화이팅!
우리의 바다를 지키는 것은 단순한 군사적 임무가 아니라 우리 후손에게 물려줄 소중한 자산을 지키는 일입니다. 이천이 년 제이 연평해전과 이천십 년의 천안함 피격 사건, 이천십 년 연평도 일대에 대한 포격 도발, 그리고 수많은 도발과 위협 속에서도 굳건한, 굳건히 서해를 지키기 위해 헌신하신 장병들과 국민 여러분의 노력에 깊은 감사와 존경을 표합니다. 특히 전사하신 장병들과 그 가족들에게 우리의 마음 깊은 곳에서부터 애도와 위로의 말씀을 전합니다. 서해는 단순히 물리적인 경계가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의 자유와 평화를 상징하며 우리의 미래를 지켜내기 위한 희생과 헌신의 상징이기도 합니다.
우리는 그들의 희생을 결코 헛되이 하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는 더 강한 의지와 평화를 위한 굳건한 결의로 그들의 뜻을 이어나갈 것입니다. 대한민국의 평화는 우리 모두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우리는 앞으로 지속적으로 외부의 위협에 대응하고 우리 바다의 주권을 확고히 할 것입니다. 오늘 이 자리를 빌려 우리 모두가 서해 평화를 지키기 위해 한마음 한뜻으로 뭉쳐야 함을 다시 한번 되새깁니다. 우리의 단합과 결의가 바로 그들의 희생을 기리는 가장 소중한 추모의 방식임을 기억합니다. 영원히 고이 잠드신 영웅들에게 머릿속에 추모의 뜻을 표합니다. 그리고 그분들의 희생이 우리 모두의 가슴 속에 영원히 기억되길 바라며 우리의 미래가 더욱 평화롭고 안전한 세상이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 평군!